뭐 작년에 했던 것과 비슷한 얀데레 게임인데 리뷰 댓글 꼬라지가 레전드입니다. 어떤 데를 가셨으면 니 게임 비판하는데 과몰입노 꼬우면 하지마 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오타 지적했더니 댓글에도 오타 내는 건 반항심이냐? 진짜 꼬우면 안 하면 되긴 한데 지는 왜 꼽다고 공식 답변으로 이딴 패기를 보여줘? 일방적인 욕도 아니고 고칠 점을 제시하는데 그렇게 잘못됐어요? 꼬우면 꺼지고 좋아할 사람들만 하란 마인드가 이 일에 그리 도움될지 모르겠습니다. 꼬운 사람이 많으면 꺼져야 하는 건 자신이 될 테니까요. 과연 이 게임을 비판하면 게임 알못일지 볼까요? 대충 남주가 스트리머네요. 상별.
에?
좀 가독성이 떨어져서 제가 요약할게요. 얘랑 톡하고 있는 사이코는 인터넷 지인이지만 알고 보니 스토커라 신상 다 캐내고 미행하고 있단 겁니다. 나쁜 건 안 좋아요. 왜 안 나오는 거예요?
저도 지금은 보여주기 부끄러우니까요.
숨는 건 안 좋아요. 진짜 이딴 대화를 계속 봐야 하냐? 어떤 계기로 서로 연락을 주고받는지 모르겠지만 사에코는 악질 팬으로 추정됩니다. 몰래 촬영도 한대요. 아니 미친 육수 새끼 아니야.
학교에서도 친구가 많아. 나랑 사귀겠지?
이 식의 흐름이 흐름없이 흘러가네. 근데 나중엔 미안하대요. 오타 하나 더 발견. 이건 리뷰에도 지적한 건데 고칠 생각은 있어요? 질 나쁜 짓 안 한다고 했잖아요. 이딴 신음을 흘려대니 웃는 소리가 나죠. 소름 끼죠. 제발 이러니까 검수 안 했냐는 비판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미행에 도망치던 도중 히메코란 친구를 만납니다. 대충 대화하다가 돌아가는데 이 미친 육수 새끼가 저 사람 위험하대요. 일단 오타 하나 더 발견. 그 여자는 예전부터 당신을 스토킹한 사람이에요. 전 당신을 위해서 말하는 거예요. 아니 지도 똑같은 새끼면서 왜 혼자 sweet 육수인 척 하는 거지? 그러면서 지는 복도까지 쫓아와대는 이런 게 sweet 육수인가요? 보니까 이거 오타가 아니라 맞춤법을 모르는 거였네요. 지금 쫓아오고 있는 당신의 행동이야말로 스토커예요.
세간에서는 그럴 수 있겠지만 저는 아니에요.
아, 세간.
저는 그저 당신이 좋아서 당신의 모든 걸 알고 싶을.
말은 왜 끊어? 하여간 지만 정당하고 남은 개새끼지? 그 뒤에 또 친구랍시고 유메코란 캐가 등장합니다.
저 여자는 누구인가요?
하여간 육수새끼 다른 애랑 만나는 꼴을 못 봐요. 어쨌든 유메코가 선물해준 시계를 갖다 놓는데 아니 이 씹새끼들 다 상태가 왜 있다고야?
스토커들 사이에서 내가 지켜줘야 해.
니도 똑같아. 좀 닥쳐요.
악질 육수들한테 우리 세아가를 지켜줘야 해.
하는 또 하나의 육수냐?
오늘도 왔어요. 세가와 채널.
오프닝 멘트 개구리네. 이딴 게 스토커 3명이나 붙는 스트리머.
오늘도 응원할게요.
사에코 얘는 진짜 그냥 육수였네. 사에코는 그래도 집에 설치된 카메라를 알려주려는 등 도와주려는 노력을 하긴 합니다. 근데 이건 아니지. 칼 들면서 이리로 오면 살인해서 지켜준다고 하면 믿겠냐? 이미 남주도 육수의 흑심을 눈치챈 모양입니다. 근데 그냥 맘대로 문 열고 왔어요.
당연히 당신을 구해주러 왔죠.
남주는 다른 이성어 못 내냐?
스토킹이라고 하면 인정할게요. 하지만 전 착한 스토커예요.
진짜 이딴 게 스토리냐? 친구로서 온 사람하고 맘대로 문 열고 온 사람 중 누가 더 나쁜 놈인가 싶네요. 이젠 흑화해서 물건들을 헤집고나 있네. 물건 하나를 들고 나간다. 아마 스토리상 진짜로 쟤를 착한 스토커로 만들 생각인 것 같으니 카메라 있는 걸 빼낸 거겠죠? 그 뒤에 이젠 유메코가 아닌 딴 캐가 나오는 우려까지. 솔직히 이제 미치도록 지루해서 좀 넘길게요. 갑자기 바다 브이로그 한다면서 스토커들 끌고 가는 전개. 수영복 매장 같진 않은데 믿어야 하는 배경. 수영복이랄 것도 하나도 안 보여주고 일러 교체도 없고 화장실에 사에코 새끼는 따라와대요. 여기서 유메코가 도착한다는 사실을 알려줬고 스토커를 잡기 위해 사에코와 친구가 되고 협조를 하게 됩니다.
도찰은 너도 했잖아, 스윗 육수 새끼야. 사에코는 편집자가 되어 바다에 함께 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보이지도 않는 수영복 얘기하다가 다음부턴 돈을 내야 하네요. 내가 씨발 츤데레 메이드 아가씨 때는 리뷰를 위해 현질을 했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로 돈 쓰기가 족도 싫네. 처음엔 내가 지은 닉네임을 쓰지 않고 난조 이름을 부르지만 나중에서야 닉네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시각적으로도 엄청 심심해서 왜 이런 형태의 게임으로 나온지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몰입이 잘 안돼요. 오타내고 개연성 가독성은 말아먹고 루즈해요. 좀 심하게 말하자면 조금의 성의라도 보일 생각을 했는지 이신가요? 근데 더 보고 싶으면 돈 내라고? 어쩌냐, 꼬우니까 그만할 건데요. 꼬우면 하지 말란 건 호불호, 취향의 문제일 때 하는 말입니다. 씹던물은 잘 만들어도 특유의 감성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하지만 그런 건 자기 취향 문제니까 그냥 안 하면 되는 거죠. 이게 진짜 꼬우면 안 하면 되는 경우예요. 지 못 만든 거 비판하는 걸 무적의 논리로 방어하는 게 아니라요. 어느 정도 평타치는 씹덕게임은 좋아할 사람들은 좋아해줘요. 근데 여긴 욕뿐이면 뭐 다른 생각 안 드냐? 이게 진심으로 취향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건가요?